작은 섬나라들이야. 그들은 까마귀를 굉장히 숭상해. 까마귀는 사람한테 해코지 안 하죠? 잔치집에 가서 음식 해놓은 거 안 먹죠? 그리고 뭘만 먹어요? 모기 같은 것만 잡아먹어. 모기, 곤충만 잡아먹어. 해충, 곤충 중에서도 사람을 해치는 거, 그거만 잡아먹는 게 까마귀야. 알겠죠? 그러니까 까마귀는, 까치는 1년에 배농사, 사과농사, 과일 농사에 약 몇십 조를 망가뜨려버려. 입을 한번 가서 쪼아버리면 그 과일은 못 팔아먹어. 그러니까 과일 하는 사람들, 과수원 하는 사람들이 제일 원수가 까마귀, 까치야. 까치. 그리고 까치는 잔치집에 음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얹어놓으면 와서 제일 먼저 먹어. 그러니까 까치는 잡식성이야. 온갖 걸 다 먹어. 그 제일 많이 먹는 게 농산물이에요. 그래서 농민들이 잔치만 하면 까치가 날라와. 그래가지고 와서 그 딱 음식 냄새 맡고 그 음식을 몰래 차려놓은 걸 먼저 먹고 달아나. 알겠죠? 그러니까 까치는 농산물에 1년간, 1년에 약 5조 어마어마한 피해를 줍니다. 어마어마한 조단위 피해를 줘요. 근데 까마귀는 사람들이 내보고 그래. 당신이 하늘에서 왜 모기를 만들었냐? 말라리아로 1년에 모기 때문에 한 7,000명이 죽어요. 그럼 우리는 그걸 다 계산하고 있어. 7,000명이 모기 때문에 죽는다는 걸 계산하고 만들어 놓은 거야. 그 말라리아 같은 큰 모기가 없으면 아프리카에 곤충들이 죽어 안 죽어? 밥을 못 먹어요. 까치나 새들이 모기를 먹을 수 있나, 까마귀가? 이 날아다니는 새들이 모기를 잡아먹고 살잖아. 모기나 이런 작은 벌레를 먹는데 이 벌레가 가장 많이 자라나는 게 모기가 많이 자라요. 그러면 작은 참새나 작은 새들이 모기를 빨리 잡아먹어. 날아다니면서, 그죠? 그러니까 먹이 사슬이 밑바닥에서부터 깨져버려. 모기를 다 없애버려. 알겠죠? 그러니까 1년에 10,000명이 죽더라도 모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또 모기 때문에 맨날 어려서 병원만 다니는 애는 미리 죽게 해버려요. 미리 모기 병에 걸려서 죽게 만들어버려요. 그거를 이기는 애만 살려놓은 거야. 그래 일정한 시험을 주는 심판자입니다. 모기가. 그러니까 어려서 모기에 물려서 뇌염으로 죽는다. 그러면 그거는 사라져야 되는 애야. 그래서 일정 지분의 면역성이 있는 애만 살려놓는 거지. 알겠죠? 그러니까 모기라는 것이 인간을 강한 자만 살려놓고 약한 자는 제거하기 위해 있는 거야. 또 그게 있어야 곤충 세계가 질서가 잡혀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 노래 삼조고 나오니까 우리는 까마귀 다리는 2인데 우리는 이진법을 싫어해요. 우리는 항상 삼신, 그러죠? 우리는 천부인 사면서 삼신, 삼을 중요시하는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인도는 몇 진법이지? 인도는 4를 좋아해요. 4. 인도는 4. 또 유럽은 이스라엘도 4. 이런 나라들은 사진법. 그래서 4 곱하기 2는 사성제 뭐 이러죠? 그래서 석가모니 모든 법문은 사성제가 이 기본이야. 사성제. 그래 이걸 두 개로 곱하면 8정도 이렇게 나가요. 무슨 말인지 알죠? 8정도 이렇게 4, 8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런데 그러니까 4가 불교의 기본 단위가 사진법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삼진법이라 이게 있는 거지. 알겠죠? 그래서 불탑을 보면은 네 기퉁에 사자가 있고 막 이래. 네 기퉁이. 그런 걸 인도 사람들은 사진법을 써요. 1, 2, 3, 4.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삼진법을 쓰니까 요걸 천지인. 그러니까 요거는 하늘, 요거는 땅, 요거는 사람. 이렇게 사진법을 쓰면 이게 단군이야. 우리는. 이게 단군의 기야. 단군의 기. 알겠죠? 이게 단군의 콧구멍이야. <laughs> 이게 단군의 머리 모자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게 천부인. 이렇게 쓴다. 그걸 아시라, 이 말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삼조고가 뭔지 노래를 좀 알고 불러야 돼. 원래 다리가 세 개인 까마귀는 있다 없다? 없습니다. 다리가 세 개인 까마귀는 존재하지 않아. 날도 더운데 뭐 노래는 부르고 말아야 되겠네. <laughs> 핵 보유국보다 더 무서운 보유국이 무슨 뭐 보유국이지?
<laughs> 핵 보유국이 아무리 무서워도, 알겠습니까? 핵 보유국보다 제일 무서운 게 뭐 보유국이라고? 허보유국이라. 허경영이 있는 나라, 허경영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야? 대한민국이죠? 그러면 대한민국을 이길 나라가 있나? 그러니까 나는 일본하고는 싸우지도 않아요. 일본 따위하고는 안 싸워. 적어도 싸우려면 미국, 러시아, 중국 이 정도는 상대해야지. 그 일본 이순신이가 이겼던 그런 일본하고 싸움 상대가 되면 안 돼. 알겠죠? 그래서 일본하고는 싸우면 안 됩니다. 왜? 박 대통령이 일본이 우리나라를 쫓겨갈 때 21억 불의 자산을 두고 갔어. 그 당시 21억 불이면 어마어마한 돈이야. 우리나라 산업시설 다야. 그거를 일본이 갑자기 미국이 항복을 딱 하고 나서 미 군정청에 한국 재산을 좀 가져가게 해달라. 그러니까 맥아더가